안녕하세요. 동경 아무개입니다. 한국에서도 초장기 주택 대출 제도가 도입되었습니다. 이 제도는 일본에서는 이미 오래전부터 시행되어 온 제도인데요. 일본에서 이 제도를 이용할 때 대부분의 사람들이 함께 이용하는 단체 생명보험이라는 상품이 있습니다. 줄여서 단신이라고 부르는데요. 대부분의 금융기관에서 주택 대출의 조건으로 이 단체 생명보험의 가입을 조건으로 합니다. 경우에 따라선 주택 대출금을 갚지 않아도 되는 이 단신이라는 보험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단체 신용생명보험이란 주택 대출의 채무자가 대출기간 중 사망 또는 고도의 장애를 입게 된 경우 그 보험금으로 주택 대출의 잔고가 완납되는 보험입니다. 그림으로 설명드리자면 주택을 사기 위해 주택 구입자는 은행에 대출을 받게 됩니다. 이때 은행 또는 대출자가 단체 신용생명보험에 가입하게 되고 대출의 채무자가 사망 또는 고도 장애를 입게 되면 회사에서 보험금으로 남아있는 주택대출금을 전부 갚아주는 것입니다. 민간 금융기관의 주택대출에서는 단신에 가입하는 것이 의무화되어 있기 때문에 이 보험에 가입하지 않으면 주택대출이 불가합니다. 그러나 주택금융지원기구의 플랫 삼십오에서의 가입은 임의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플랫 삼십오란 초장기 주택대출을 지원하기 위한 기관인 주택금융지원기구의 주택대출 상품입니다. 안 들 이유가 없는 보험이기 때문에 보험 가입이 불가능한 경우 빼고는 주택대출 시 다 드는 보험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생명보험회사가 일반적으로 취급하는 사망보험을 일반적인 생명보험이라고 하고 단신과 비교하면서 차이를 알아볼까요? 일. 보험금 부담. 일반적인 생명보험의 경우 보장 내용에 따라 보험 계약자가 돈을 내지만 단신의 경우 실질적인 보험료가 주택 대출의 금리에 포함되어 있어서 추가적으로 보험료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대출 상품에 따라 보험금은 은행에서 부담하는 경우도 있는데 이때는 은행이 생명보험의 계약자가 되기도 합니다. 즉, 은행과 주택대출 계약을 맺으면 은행이 보험회사에 대출자의 이름으로 단신에 가입하는 것입니다. 이. 연령별 보험금. 일반적인 생명보험은 연령이나 성별에 따라 보험료가 달라지는데요. 단신의 경우 연령과 성별에 따른 보험금의 차이는 없습니다. 단신의 보험료는 대출 금액이나 보장 내용에 따라 달라집니다. 삼. 보험금의 수취인. 단신의 보험 수취인은 주택 대출을 해준 금융기관이 됩니다. 즉, 보험금을 금융기관에서 받아가는 것입니다. 금융기관에서는 받은 보험금으로 남은 주택대출 금액을 전부 변제하기 때문에 주택대출의 채무자나 그 가족은 주택대출금을 갚을 필요가 없어집니다. 일반적인 생명보험에서는 보험계약자가 지정한 배우자나 자녀 등의 법정 상속인이 수취인이 됩니다.
사. 보험기간. 통상 단신의 보장기간은 주택대출 변제기간과 연동하여 주택대출 융자가 실시됨과 동시에 보장이 개시되어 완납하면 보장도 종료됩니다. 하지만 단신의 종류에 따라 일정 연령이 되면 보장이 종료되는 타입도 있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일반적인 생명보험의 경우 계약자가 선택한 보장기간 동안 보장이 유지되며 중도 해약하지 않는 이상 종신보험의 경우엔 일생 동안, 정기보험의 경우 정해진 기간 동안 보험이 보장됩니다. 단신으로 주택대출이 완납되기까지의 절차. 사망 또는 고도의 장애와 같이 단신의 보장 대상이 되는 상태가 된 경우 일반적으로 다음과 같은 절차가 이루어집니다. 일. 주택대출을 받은 금융기관에 연락을 하여 필요한 서류를 받습니다. 이. 필요한 서류를 준비하여 금융기관에 제출합니다. 필요 서류는 가입한 단신이나 특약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금융기관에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 삼. 제출한 서류를 바탕으로 생명보험회사가 보험금을 지급할 것인가의 여부를 심사합니다. 심사는 한 달 정도 걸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심사기간 중에 대출금은 변제하여야 합니다. 사. 보험금 지급이 결정되면 보험금이 금융기관에 지급되어 주택대출이 완납되게 됩니다. 오. 보험사고일 이후에 지급한 주택대출 변제금은 이후 반환됩니다. 그렇다면 다음 편에서 보험금이 지급되는 경우와 단신보험의 종류 및 가입 시 주의점에 대해서 알아볼까요?